배린이 무관대전이란 배틀그라운드 게임에 대한 숙련도가 낮은 스트리머 약 칠십 명이서 다양한 무기로 생존 서바이벌을 진행하는 대회이다. 이번 대회에서는 티밍이 가능하며 라운드는 총 후라이팬전, 권총전, 보급전 등 총 사 라운드로 구성되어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괜찮아요?
학교로 오세요, 학교로.
난 여기 가볼까?
여러분 합류하십시오.
맞습니다. 합류하셨어. 대박.
아, 어디 가지? 섬광이랑 연막만 가능하다고 했지? 어, 생각보다 좀 있다. 일단 여기서 평화롭게 파밍을 해보자. 힐템도 많이 먹어놔야 되는 게 생각보다 싸우다가 힐템을 쓸 일도 많더라고요. 힐템도 잘 먹어야 돼. 발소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티밍 한번 할까요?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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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시는 건가요?
아, 잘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손이 미끄러져 버려가지고 저희의 전투가 시작되어 버렸군요. 이리 오세요.
아, 제가 잘못했어요.
아, 저도 마음이 너무 아프긴 한데 어쩌겠나요?
아, 잠깐만.
어, 십팔 번 왜 피가 없죠?
제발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어, 저 이십구 번이랑 지금 싸우고 있어요.
피가 얼마나 남으셨을까요?
와,
네.
저 이제 죽을 것
벌써부터
저
같아요.
죽이려고.
꾸니찡님이랑 넬다님 싸우고 있어요.
그런가요?
오, 우승 후보죠, 넬다님.
그러면 저희 달리기로 한 십 초만 더 살려드리겠습니다. 십, 구, 팔,
한 번만 더 살려줄게 딱 하면서 지금.
제발 살려주세요.
칠, 육,
어, 어, 넬다님, 아이고.
어, 죽었어요.
죄송합니다.
자, 대회 첫
와.
구상, 아유, 구상,
<laughs> 탈락했습니다.
아.
구상 없었는데 감사합니다.
아이고, 넬다님 파울 당했어요.
우와.
어, 차가워요?
역시, 역시 나의 제자 꾸니찡.
무시무무가.
파밍을 계속 해야지. 어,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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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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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딘지 모르시겠나요? 마이크가 안 되시나요? 저런, 저는 꾸니찡이라고 합니다. 저랑 팀이 되고 싶으시면 앉았다 일어서기를 세 번 해주세요. <laughs> 저 여기 있어요. 근데 왜 마이크를 안 쓰시는, 성함은 애초에 어떻게 되시는? 그 저기요? 여보세요? 어, 어? 지금 싸우, 어, 잠깐만. 싸우시겠다는 뜻인가요? 전투를 시작하시겠다는. 마이크가 안 되시나 봐. 저런. 그렇다면 죽일 수밖에 없는데. 어이? 어, 저 선생님, 그 설정 세팅 중이신가요? 선생님, 그 설정 세팅 중이신가요?
어, 저기 뭐죠? 지금 싸우고 있는데요, 또? 육십이 번 선수가 아직 세팅,
상태가 안 좋으신 것 같으니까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유네르님이랑 꾸니님.
제 뒤통수를 치신다면 저는 죽이겠어요.
아니, 저 사람은 쌈딱이야. 왜 자꾸 때리는 거야? 사람들 티밍 안 하고 혼자 돌아?
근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파밍해야 돼.
아, 미치겠네 진짜.
요네르님이 아직 설정이 덜 됐나 봅니다.
아, 네, 좋아요.
네, 꾸니찡님이 그거 갖고 지금 살려줬거든요?
선생님, 여기서 잠수하시면 안 됩니다. 파밍하셔야 돼요. 선생님?
어, 저거 저랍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하기 싫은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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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 제가 예, 제가 제가 듣기로 그 지금 학교에서 일진 패거리들이 지금 팀을 모으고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도 좀 예, 무리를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아, 저도, 아, 아, 그게, 아, 그 생각하고 제가 딱 밀타로 왔습니다. 이거 사람들 올 것 같아서.
아, 좋습니다. 그 저기 한 분 더 계시거든요.
아, 좋습니다.
근데 마이크가 안 되셔가지고 예, 저희 어떻게 일단 동맹을 맺고 예, 예, 그 패거리에 맞서 싸워야 하기 때문에 좋아요.
아, 그래요? 그렇죠. 일단 그 패거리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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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거리에 대항을 해야죠. 음, 음, 음.
이 일진은 이 존재해서는 안 될, 근절시켜야 할 무리거든요.
맞죠, 맞죠. 사회에 있으면 안 됩니다, 일진은.
맞아요. 제 말이 그 말입니다. 일진 무리들이 몇 명이나 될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제가 생각하기엔 그 학교에 많이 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아무래도 자원이 부족할 거란 말이죠. 섬광이라든지 뭐 투척도 그렇고.
아, 그래서 학교를 안 갔어요.
저도요.
어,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인원이 남, 남겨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아, 똑똑하신 분 있었네.
아, 뇌지컬이 좀 되시는 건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그렇지. 아, 뇌지컬, 아유. 아, 저 인삼이, 인삼이라고 합니다, 인삼이.
아, 인사비님 반갑습니다. 전 꾸니찡이라고 합니다.
꾸니찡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럼 저희는 일단 알뜰살뜰하게 여기를 다 텁시다. 어, 여기 오토바이 간 데가 오는...
저기요.
저기요!
우리 동맹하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여러분! 여러분, 가지마! 저기요, 차!
거기 아저씨, 아저, 저기요.
차! 저기요!
저기요.
오토바이라 탑시다.
왼쪽에 사람.
어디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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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학교 일진 패거리.
저 때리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지금 학교 가, 안, 안 때립니다.
저 때리지 마세요.
아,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학교 일진 패거리 근절 캠페인을 진행 중인데 혹시 저희에게 동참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안 때려요, 안 때려요.
동참이요?
동참하지 않는다면 전투밖에 없습니다.
티밍인가요? 아, 그러면
동참하지 않는다면 이 대 일로 이기셔야 돼요.
우리 오토바이를 저기요!
미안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몰라 몰라.
저기요.
저 사람 뭐야?
우리, 어, 뭐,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 명만 탈 수 있어.
어, 저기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있으니까 괜찮겠지 뭐.
오토바이 없어요.
아니야, 나 안 버렸어. 나 버림 안 받았어. 근데 아직 되게 많이 살아남았다. 이게 내가 처음에 그분을 죽인 이유가 주변에 사람이 없었거든. <laughs> 주변에 사람이 있을 때 죽이는 거 보이면 동맹을 잘 안 맺으려고 해. 아, 기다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 그렇죠.
어디로 갈까요?
저희 그 학교 일... 어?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아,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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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 오해십니다. 오해십니다. 같이 태워, 같이 타요, 같이 타요, 같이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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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레드 존에서 좀 나가야 되거든요.
잠깐만, 근데 저희 파티원들 다 어디 가셨죠? 어느새 뿔뿔이 흩어지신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거 칠십 명이 생존했는데 거의 킬이 안 나고 있거든요, 지금? 나중에 자기장 줄어들면 진짜 개판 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삼 킬 집에도 많아요.
야, 완전 난장판이로구나.
좋아 이거.
이게 뭐야?
어쩜 좋아요?
<laughs> 그니까요.
사람들이 싸울 생각이 없는데?
아니, 누구 하나가 싸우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은 매장당할 거니까.
이거 시체야?
이 차가 일단 아,
안녕하세요.
으아, 이게 뭐야? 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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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기장.
들어갈 수가 없어. 이게 무슨 개판이야 도대체. <laughs> 안으로 갈 수가 없어. 자리싸움이야 이거.
핑.
안녕하세요.
어, 와우, 야.
안녕하세요. 저희 이쪽으로 조금 빠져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좋아요. 어, 도아님도 배그를 좀 하셨는데요?
어, 맞습니다. 조금 했습니다.
혹시 이 맵 아시나요? 제가 큰 맵을 거의 안 해가지고.
저도 맨날 산악만 해서.
아, 저도 산업 유저라 <laughs> 전적으로 따라가고 싶습니다.
어? 아, 그렇습니까?
네.
혹시 제가 잘못된 오더를 해도 괜찮겠습니까?
잘, 당연히 괜찮습니다. 따라가는 입장에서 뭐 지금 좋고 싫고가 있겠습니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전적으로 믿고 따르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차고에서 우리 저기 들어가서 파밍부터 합시다, 그럼.
좋아요, 좋아요. 어, 일단 저희 근처
아무도 안 왔지? 어, 저, 저 사람 뭐야? 저, 저 사람 둘 뭐야, 저?
괜찮아요. 차는 저희가 먼저 먹을 거니까.
그럼요, 그럼요. 우.
음흠. 운전하시겠어요?
저 운전하면 큰일 나요.
아, 오케이. 그럼 waypoint만. 아, 근데 일단 저희 방어구라도 조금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갈까요?
네네. 비행기 소리 들으면 바로 출발합시다.
좋아요, 좋아요. 힐템도 많이 챙겨놓죠, 저희.
네? 어, 비행기 온다. 우리 뒤에서 옵니다.
어디?
뒤에서. 더블유 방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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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가야지.
저 무조건 먹어야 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무조건 가야 돼.
야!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저, 저!
싸운다. 헉, 저 디비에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벌써 총 먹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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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날래.
어, 티티티.
이 보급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좀 살아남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요, 그럼요. 어, 발소리 난다. 안녕하세요. 그 가진 거 땅
안녕하세요.
저희 총이 없어요.
검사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희도 총이 없어요.
가진 거 다 내놓으라고요?
없어요.
저희 팀 하실래요?
저희도 없어요.
근접무기 팀 하실래요?
그럴까요?
저희 보급 먹을 때까지만 동맹하실래요?
아, 가시죠. 아이, 좋아요.
일단 요 루, 요길 따라서 쭉 들어가 보자.
좋아요, 좋아요.
차 하나 더 있다.
온다, 온다.
자기장 아플려나 이거?
처음에는 안 아프다고.
무기를 아직도 못 먹었어. 어, 잠깐만.
야, 야, 폭탄 소리네.
늘 너무 착해.
뒤에 보급, 뒤에 보급. 여러분, 이거, 이거 먹어야 돼요.
아!
이거 먹어야 돼요. 빨리 붙어요. 이거 먹어야 돼요.
됐다, 이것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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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절대 먹어, 절대 먹어, 절대 먹어.
이거 무조건 먹어, 무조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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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절대 먹어.
안녕하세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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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왜 왜 왜? 안녕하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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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희 같은 팀
안녕하세요.
저희 거예요. 저희 거예요.
하실래요?
아, 팀, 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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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팀, 팀, 팀. 이렇게 많이?
아, 나.
자, 씨포 누구야?
누가, 누가 씨포 누른다,
씨포 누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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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포
씨포 누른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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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뭐야? 도망가 도망가 뭐야 뭐야?
도망 못 가.
내 차에, 내 차에 씨포를 넣어놓은 거였어?
누가 좀 차 빼주세요, 차 빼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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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빼주세요.
와, 보라님, 팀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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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로 죽이면 안 돼, 차로 죽이면 안 돼, 차로 죽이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남의 차 뺏어왔어요. 갑시다, 갑시다.
아, 아, 좋아요, 잘했어요.
어, 뭐 좀 드셨어요?
총 드셨어요?
아무것도 못 먹었어.
저 막 십사, 엠케이 십사인데, 근데 이거
헉, 제일 좋은 총인데? 와, 씨포로 세 명 죽었어, 저기.
와, 차가 연료가 없어요.
어, 어, 큰일 났네? 차 죽은 거였는데, 이거?
이거 엄폐, 엄폐 위치라도. 돌 뒤에도 사람이 있거든요.
아, 디비에스!
안녕하세요. 어! 야!
아, 디비에스야! 내, 내 거 먹어요.
아니,
내 거 총 먹어요. 내 거 총 먹어요.
저, 저분이 주워 가셨어요.
아, 안 돼.
아, 큰일 났네.
내 거 투척이라도 다 드세요.
네, 어, 있는 게 없어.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차라리. 와, 난리 났다.
폭이 몇 개야?
제가 구성싸움, 구성싸움.
네, 그 전에, 그 전에, 어, 시포!
누군가, 누가, 자, 여기서, 여기서 전쟁 시작입니다.
야, 수류탄!
와! 와!
나이스!
어, 시키다! 와, 아, 미쳤어, 미쳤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뭐야, 누가 일 등 했어?
우와!
잠깐만요.
나 나가.
설마.
진짜 이거 두 명이다.
이십구 번 팀 우승!
이십구 번 팀, 십구 번 꾸니찡 백도아님.
몇 점? 야, 백,
백도아님 너무 멋있어요! 백도아님! 뭐야, 진짜!
아유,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멋있었어요!
수고, 수고.
와, 와, 뭐야, 레전드. 진짜로. 아니, 이거를 치킨을 먹는다고? 와, 진짜 버스 제대로 탔다.
자, 다음 선수 백도아님, 꾸니찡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급전 우승자분들이시죠? 두 분 다 이제 약간 그거죠.
응.
그 평화주의.
평화주의. 어, 평화주의.
무기가 없었죠. <laughs> 무기 없이 우승한다. 나는 간디 메타로 간다.
그치, 그치.
자, 소감 한번 꾸니찡님부터 한번 해주실까요?
아, 네. 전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죽은 것 같은데 백도아님께서 너무 멋지게 뇌지컬과 피지컬과 그리고 힐템 응용의 이 뭐랄까 이 모든 종합적인 이 멋진 모습으로 우승하시는 거 보고 정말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응. 야, 이야.
그래서 오늘 백도아님께 반하고 갑니다. 또 <laughs> 이렇게 또 대회 참가하게 또 해주신 우벨님이랑 아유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우리 꾸니찡님에 대해서 우벨님이 많이 언급하시던데.
감사합니다. 아, 네, 제 제자입니다.
일 등 못하면 죽여버리겠다고.
대회 요번에 어, 네, 다음으로 꾸니찡입니다. 제 제자죠.
아, 제자예요?
배그에서는. 네, 일단 이분 우승 못하면 제가 진짜 죽여버릴 겁니다.
네, 일단 먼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우승 못하면 솔직히 앞으로 손절할래 했었는데 어, 그래도 어, 저의 이름 지켜주셨네요.
아, 그래도 대, 네, 스승의 명예는 지켰다.
네.
백도아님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백도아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재밌었습니다. 솔직히 왜, 왜 이겼는지 모르겠어.
저도
아, 근데 그건 있어요. 그
뭐죠?
뭐요?
꾸니찡님이 힐템 많이 챙기자 해가지고 또 챙긴 덕분에
아,
아, 와, 역시 약간 피지컬이
남아있더라고요, 마지막에.
야, 역시
안 되면 뇌지컬로 승부한다 약간 이런 건가요?
어.
<laughs>
우선 중 한 분이 없었으면 우승을 못했다 이런 건가?
그쵸, 그쵸, 그쵸.
음. 자, 어쨌든 이제 두 분의 협업으로 일 등 축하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혹시 뭐 배그에서 또는 다른 게임에서 뵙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고 안녕히
네,
감사합니다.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